그 본인이 말하는 통찰력은 뭘 말하는 거예요?
궁금합니다. 금방 그 김승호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본질을 파악하는 힘, 그리고 질문을 했을 때 이게 그냥 언어가 아니라 그 어떤 말을 하고자 하는지를 파악하는 것들이요.
음. 음. 그거를 제가 따로 공부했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그걸 뭐 어떻게 공부하는 방법이 있는지도 사실은 모르겠고, 근데 아마 버릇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특히 그것도 어, 그 아까 말한 그 서른세 살 이후의 버릇이 되게 영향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옳고 그름의 문제가 하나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고 난 순간에는 다른 사실관계에 있어서도 그거를 뒤집어 보거나 뒤로 보거나 돌려보거나 하는 걸 되게 능숙하게 하는 편이에요. 일상에서 항상 능숙하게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보편적인 지식을 지식으로 받아들이게 그냥 안 받아들이고 한번 되짚어보는 성격이 있어요. 그 사장학교와 내가 관여돼서 지금 수업을 받을 때도 그렇게 해요. 예를 들면 한국은 일 기, 이 기 이런 말 쓰잖아요. 수업 받으면. 그럼 왜 기수 문화를 그 기수에서 그걸 넣을까? 안 넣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자체를 질문을 해보는 거지. 그러니까 보기 싫더라고요. 왜냐하면 일 기, 이 기 하는데 그것도 선배라고 또 일 기 선배 따져 또. 근데 이게 다 나이도 틀리고 들어온 사람들이 경력도 다 틀리고 근데 뭘 선, 그거 먼저 나한테 수업 받는 게 무슨 거기서 선후배가 연결이 되냐고. 그리고 그거에 되게 극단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내가 선배라고 막 강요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거를 빨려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게 옳은 건가 아닌 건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굳이 그거 필요 없겠다 생각하면 이거를 바꿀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하면 말을 바꾸면 돼요. 그래서 일반, 이반 그런단 말이에요. 사장학교에서는. 그럼 일반, 이반이니까 다 평균이 돼버리잖아. 어, 그렇게 하면 한번 수정해 보는 거예요. 반장을 뽑는데 용어를 회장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저 대학교 씨이오 과정은 회장이라고 그래요. 노인애들 그거 좋아하거든, 회장이라는 소리. 그리고 회장 누가 돼요, 대부분? 나이 제일 많고 돈 많고 사업체 큰 사람이 회장이 돼요. 그럼 그 사람은 회장 짓을 거기서도 해. 동기들하고. 그럼 어떻게 되냐면 거기서 위계 질서가 생겨난다고, 그 안에서. 그게 배기 싫은 거예요. 그냥 나는 동기처럼 서로 형제처럼 서로 지냈으면 좋겠는데 그럼 그 말을 바꿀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거 고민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사의 모든 문제에 이걸 통찰력으로 이해하는 게 보다는 그 자체가 다른 방식 혹은 뒤집을 수 있는 여건이 있는지 없는지를 다 한 번씩 고민해 보는 거야. 일단 훅 받아먹지 말고 맛보고 받아먹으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되게 개선할 거 되게 많고 생각해 볼 문제가 엄청 많아요. 그 다른 사람이 한 답이 답이 더 좋은 답도 나올 수 있고 반대로 하는 것이 답이 나오는 경우도 많다는 거죠. 제가 처음에 사업을 인수해서 나를 도와줬던 중국 그 전 사장 왕 사장이 저를 가르칠 때 별 디테일한 걸 다, 다 가르쳐 줬어요. 자기가 이제 나보다 나이도 많고 이제 이 사업을 잘 알고 있으니까 너는 이리 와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래서 정말 그걸 다 메모했단 말이에요.
그 메모한 거에 딱 반대로 했어요, 내가. 나는 이 비즈니스를 사서 완전히 반대 방식으로 키워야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메모는 여전히 중요했어요. 굉장히 중요하지, 그 사람이 가르치는 거. 전화 받을 때는 네가 부-, 사장이라고 하지 말고 부사장이라고 해라. 그래야지 최종 책임을 안 진다. 뭐 점주가 연락 오면 어떻게 처리해라. 어, 전화번호는 뭐, 뭐 즉각 받을 수 있게 점주마다 코드 번호를 붙여라. 다 반대로 했어요. 반대로 하니까 그 사람이는 육십 개 회사를 가졌는데, 육십 개 매장을 가졌는데 나는 지금 몇천 개를 가진 거 아니에요. 내 머릿속에는 나는 몇천 개를 할 사람인데 몇백 개 몇천 개를 하는데 저 사람 방식대로 하면 나는 죽어. 하루에 전화 받는 것만 해도 몇천 통이 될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살아남냐고요. 그러니까 완전 반대로 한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저 사람이 가르치는 것 혹은 어떤 상황, 현상 이거를 어, 여기서 말하는 통찰이 이게 맞는 표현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 자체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고민하고 바꿀 수 있는지 이렇게 하는 그냥 일상의 행동 행위가 어쩌면 여러분들한테는 그게 통찰로 보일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내가 그렇게 통찰력이 높은 사람은 아니에요.
음식에 대해서 모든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고 먹는 걸 조절해야 된다는 걸 강조를 많이 하신 걸 들었습니다. 그 눈에 보이, 보이지 않는 무기질이나 유기체로 형성되어 있는 인간인데 그러면 그 물질들이 회장님하고 저도 연결되어 있는 건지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예.
저 질문이 그렇게 웃을 만한 질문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물리학자가 이거를 데이터로 한번 해서 계산한 적이 한번 있었었는데 제가 그, 그 정확한 숫자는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예수님이 만약에 이제 살아계셨던 분이 있었고 그분이 돌아가셨을 때 만약 그 거기에 있는 그 몸에 있었던 원자의 숫자가 지구상에 뿌려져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다 나눠지면 개인당 두 개인가 갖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우리 안에. 유기적으로 다 연결돼 있다는 뜻을 설명하려고 아마 종교학자가 그걸 물리적으로 계산했던 것 같아요. 특히 생명 전체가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다고 저도 믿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명을 그게 연결됐기 때문에 그렇게 막 뭐, 뭐가 운명처럼 이어져서 막 이렇게까지는 나는 모르겠어. 그렇게까지는, 그렇게까지는 미치지는 않았는데 내가 저 생명을 함부로 대하면 그 함부로 대하는 영향력은 이게 내 마음 안에 있던 혹은 환경에 있던 그거는 영향을 받을 거라고 봐요. 폭식을 하는 건 뭐예요? 다른 생명을 지나치게 먹는 거예요. 내 몸에 좋지 않을 정도까지, 내 식탐을 위해서. 그러니까 다른, 다른 생명체에 영향을 주고 있으니까 나한테 좋을 리가 없겠죠. 그 자체도. 그리고 내 몸에도 좋을 리가 없는 거죠. 내가 필요 이상의 에너지, 즉 생명체를 먹는 일은 내 몸에 쓰레기를 집어넣는 거나 똑같아요. 그냥 차라리 안 먹는 게 나은 거지. 그걸 먹어대는 거는 나 몸한테도 안 좋고 저 생명체도 안 좋은 일이니까 그 자체가 내 운이나 어디에 영향을 준다고 믿는 편이에요. 태도를 그렇게 가지면 세상과 환경과 사회를 보는 관점들이 골아지겠죠.
그리고 음식을 조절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이거는 저는 과식, 폭식 혹은 늦은 저녁 이런 거 잘 안 하거든요. 저녁을 여섯 시 전에 끝내요. 빠를 때는 네 시 반에도 먹어요. 점심은 열두 시에 먹고. 그럼 저녁에는 항상 공복 상태예요. 잠은 열한 시에 자는데. 그러니까 여섯 시 이후부터는 저절로 음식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복에 잠을 들어요. 그렇게 한 지가 꽤 오래되는데 되게 편해요. 어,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폭식, 과식, 뭐 지나친 기름진 음식을 안 하는, 자, 안 하다 보면 안 하는 자리에 가게 되잖아요. 음식을 여섯 시에 먹으면 어디 가서 먹어요? 집에 가서 먹을 수밖에 없어, 대부분은. 그리고 누구랑 먹겠어요, 집에서 먹으면. 가족하고 먹겠지. 그래서 사업을 하면서 밖에서 식사를 해본 적이 거의 없어요, 나는. 여기 와도 대부분 저녁에 제가 일찍 돌아서 밥해요. 저녁 약속 저는 안 잡습니다, 잘. 여기 되게 친한 친구들을 어떻게 뭐 만날 때나 가끔 저녁하고 그렇지 대부분은 약속 있는 척하고 집에 와서 밥해요, 제가. 과식하는 자리, 폭식하는 자리 자체가 실제로는 우리의 삶에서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은 자리일 수 있어요. 안 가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자리가 많으니까 그렇게 하면 운도 따라서 붙는 거죠. 그런 자리에 안 가니까 몸도 좋아지고. 그러면은 꼭 막 물리적으로 생각하고 막 유기적으로 생각하고 사차원적으로 생각하지 않더라도 그 기능 자체가 되게 효율적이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어떤 게 맞는지 난 자신 아직 없는데 뭐 그 둘 중에 하나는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 덤빕니다. 고기를 먹는 거에 죄책감을 안 느끼는 이유가 저희 농장에 닭이 가끔 죽으면 어, 정말 이상한 소리 같지만 다른 닭들이 그걸 뜯어먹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아니 쟤도 쟤를 먹는데 나는 왜 저걸 못 먹지? 그래서 죄책감은 안 갖습니다. 어차피 사회, 그러니까 나는 뭐 채식주의자를 나무라는 건 아니에요. 사회 구조 자체가 육식으로만 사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그게 보편적인 세계 윤리라면, 우주의 윤리라면 그렇게 안 되어 있겠지. 생, 뭐 육식 동물은 아니니까 육식 동물 자체가 없겠죠. 근데 그게 존재한다는 얘기는 그게 용인된다고 보는 측면이에요. 그렇게까지 막 도덕심까지는 없어요. 닭고기 맛있더라고요. 사장들이란 사람들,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하는 사람들 있죠. 지금 여러분들 다 똑같아 보면 여기 온 사람들은 성향이, 근데 내가 번개나 이런 게 보면 알아요. 나를 만나러 온 사람들은 거의 다 비슷해. 뭐가 비슷하냐면 그냥 정지돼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을 보면 다, 다 무언가를 위해서 막 뚫고 나가려고 하는 의지가 되게 강한 사람들이 모여요. 그리고 또 하나 또 첫 번째서 말하면 아마 이건 내 책의 영향에 공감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선한 의지력, 영향력 이거를 대부분 갖고 있어요. 그 여러분들 자체를 모아놓으면 다 비슷비슷해. 그래서 어디 가도.
그래서 이렇게 번개 모임하거나 사장학교 모임을 하면 지들끼리 엄청 친해지거든. 심지어는 오늘 만났는데 여기서 친해졌는데 마치 되게 오랜 사람들처럼 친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부부, 부부예요? 친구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만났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굉장히 같은 사람들이 여기 모여있다고요. 근데 이 사람들의 가장 핵심 가치 중에 하나가 뭐냐면 누가 안 된다는 거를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럼 안 될 때, 즉 정문이 아닐 때 그걸 뚫고 들어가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지금 세상에는. 하나가 아까 말한 옆문이고 또 하나가 뒷문이에요. 근데 뒷문은 뭘 얘기해요? 불법이지. 그러니까 근데 정문이 있다는 걸 모른다고 세상 사람들이. 그래서 아니 옆문이. 그래서 세상에는 옆문이 항상 있어요. 모든 거에 옆문이 있어요. 그 모든 일에 옆문이 있다는 것을 알아내는 사람들, 그거를 이뤄내는 사람들이 이런 가치를 더 확장시키고 사업을 한다든지 자기 성공을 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문을 꼭 찾아내야지. 옆문 온 거는 대단한 거죠, 이렇게 해서. 그거 안 된다는데 지금 여기 들어왔잖아. 사장학교 삼십구 세 이상은 못 들어온다고 하는데 삼십구 세 넘은 데 들어온 사람들이 있어. 안 그래도 지금 옆문 정책에 관한 책을 하나 쓰려고 그래. 내가 안 쓰고 그걸 되게 능숙하게 하는 사람이 하나 있어서 우리 주변에 내가 책을 하나 좀 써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세상에 얼마나 다양한 옆문이 존재하는지. 즉 다른 사람이 안 된다, 주변에서 뭐 형제 자매 여러분 제일 잘한다는 사람들이 너는 안 돼, 뭐 사-, 뭐 동창들 뭐 그러잖아요. 안 받아들이고 그걸 도전하는 사람들, 즉 옆문을 찾아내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다단계 얘기 좀 자꾸 해야 되는데 이건 내가 가끔 수업에서 하고 여러 군데서 말해요. 왜 내 책을 다단계 회사에서 교재로 쓰냐고. 어? 그 안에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분명히 써 있을 텐데. 자, 내가 하지 말라는 이유는 다 이거예요. 그 업계 자체가 옳고 그름은 내가 판단하지 않을 거예요. 어느 회사는 좋은 상품을 파는 다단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방식의 차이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하나가. 그게 자기 브랜드가 아니야. 자기 회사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회사는 여러분들한테 사장이라는 호칭을 붙여주고 자기 회사처럼 움직이게 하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그 회사는 독립 브랜드예요. 여러분의 브랜드가 될 수가 없어요. 확률적으로 다단계 가서 일할 정도의 열정이면 차라리 사업을 해서 자기 브랜드를 만드는 게 성공 확률이 높아. 그 피이알을 자기가 가져갈 수 있는데 단지 자본이 없다는 이유로 거기가 있거든요. 그러고 가서 열성을 다해서 일해갖고 거기에 불과 소수의 사람만 성공하고 나머지는 다 실패하는 구조 안에 들어가서 고생하다가 나온다. 그리고 다단계에 있는 사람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많이 해요. 여러 사람 도와주려고 하고. 그거 방향을 조금만 바꾸면 되거든요. 즉 자본이 없어서 사업을 못하겠다는 건 생 거짓말이라니까. 이 세상에는 대부분의 사업을 이룬 사람들이 자본이 없이 하는 거예요. 자본 있게 하는 거는 재벌 삼 세들이 하는 일이지, 이 세들이. 나머지는 다 자본 없이 일을 해요. 자본이 없으면 자본 없이 일할 아이디어들이 수도 없이 떠올라요.
나 그거 맘먹고 하면 지금도 하루에 앉아서 백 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며칠 전에 내가 코엑스 갔더니 거기서 국제 미용 박람회가 도대체 무슨 아이템이 새로 나와 있나. 그쪽에 지금 사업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가보면 이름 국제 붙었잖아. 그럼 국제 붙었으면 거기에 국제적으로 온 사람들이 있어요. 저기 어디 뭐 이런 조그만 회사들이 한국에 지금 이렇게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와서 사업하겠다고 아이템 들고 와서 그 박람회장의 가운데 비싼 자리 말고 구석탱이에 싼 자리 얻어갖고 직원 한 명 앉아있고 팜플렛도 제대로 못 만드는 회사들이 있다고요. 그런데 뒤져보다가 거기에 우리 시장에 맞고 우리 상품에 맞는 제품들이 있으면 그거 판권 아무 돈도 안 주고 사와도 돼. 그렇게 해도 사업할 수 있어, 내 거. 그러니까 사업에 아이디어가 없고 뭐 재산, 아니, 도, 뭐 돈이 없어서 못 한다는 거는 그건 거짓말이고, 사업은 자기의 사고의 생각에서 일어나요. 나는 할 수 있고 나는 이것을 이룰 수 있다고 하고 사업을 하겠다는 욕심 먹은 것에서 사업가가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방향을 정하는 거, 자기 목, 제가 이렇게 직선으로 가라는 거는 목표를 정하는 일이고, 그 방향, 그것이 그 목, 내가 저기로 가고 싶은 게 맞아 하는 건 좀 다른 문제죠. 어, 내가 이미 방향이 정해져서 저기를 가겠다고 마음 먹었다면 그냥 글로 가면 되는데, 저기가 맞는 거야? 이쪽 아니야 하는 건 좀 다른 문제예요. 같은 목표라도. 그러니까 질문에 거기 어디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어, 사실 목표로 삼는 건 좀 분명한 구체적인 게 있기 때문에 그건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방향타가 달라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사실 진짜 이십 대만 해도 돈에 돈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인데 지금 거의 그것만 생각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뀐 것처럼 또 한번 바뀌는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있더라고요, 그게. 그거 나는 정답 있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그리고 아까 내가 예로 잠깐 들긴 했는데, 뭐 내가 사업가로 나는 미국에 가고 싶어 했지만 사업가로 성장한 것이 내 인생의 최종 목표인가? 아니면 그게 삶의 가, 궁극적 가치인가 하는 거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어쩌면 저는 다른 재능이 하나 있는 거는 나는 식물을 알아보는 거, 식물을 분류하고 알아보는 거 눈이 되게 빠른 편이거든요. 그럼 어쩌면 내가 학자가 됐더라면 식물 분류학자 정도는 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도 나한테는 되게 좋은 삶이라고 생각한다고요. 어떤 가치 기준에 내 삶의, 내 삶의 욕망과 행복을 위해서 어떤 것을, 그것도 지금 하는 일도 어떤 사, 삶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일이니까 그런 가치를 놓고 간다 그러면 그 봉우리를 올라가는 방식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었다고요. 또 올라가다 보면 이게 아닌가, 여기가만 이쪽 길이 아닌가 할 수 있는데 결국 올라가다 보면 결국 봉우리 끝에 다들 만나니까 그냥 그렇게, 그렇게 고민될 문제인가? 해보다가 안 되면 수정하면 되지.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다들 뭐 업계 사장님들이나 이런 불황이라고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호황인 사람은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닥쳤을 때 그 경영을 잘할 수 있는 기초 중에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이 무엇인지 있다면.
이런 변동성은 어떤 사람한테는 어마어마한 이익이 돼요. 모든 변동성은 이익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확인해야 돼요. 첫 번째 어, 논리 사실. 모든 변동성은 돈의 기회다라고 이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건 현실이에요. 그 변동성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일이 뭐예요? 전쟁이에요. 그래서 전쟁에서 어마어마한 부자가 나타나고 어마어마한 사람이 망해요. 그러니까 변동성은 집안 구조처럼 흔들어지는 일이라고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일어났다 하는 거는 어디에 돈이 지금 엄청 모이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야 돼. 그럼 이 변동성에 내가 피해를 보는 사업이냐 이익을 보는 사업이냐라고 구분해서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런데 변동성에 노출됐을 때, 특히 코로나 이런 사회에 노출됐을 때 내 사업이 되냐 안 되냐는 하기 전까지도 사실은 모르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그걸 미리 예측하는 건 거의 없어요. 대신 좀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규모가 대형화되면 조금 피해져요. 초대형화되거나. 그러니까 그거를 뭐, 내, 내 일에서 내 사업이 변동성이 있냐 없냐는 그냥 과거의 예측으로 알아낼 수밖에 없어요. 과거에 이런 일이 있을 때 이건 이랬구나라고 생각하고 어, 미리 짐작하는 수밖에 방법이 없죠. 저 같은 경우에도 같은 다 외식, 우리가 이제 주력이 외식인데 외식 기업을 지금 미국은 슈퍼마켓 안에서 일을 하고 있고 영국은 회전초밥집을 하고 있고 캐나다는 공장 위주로 돌아가고 이렇게 다양한데, 이 일이 터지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우리는 합병을 할 때 거의 비슷한 비율로 합병을 했어요. 그냥 피이알로 해서 이 EBITDA 계산해갖고 어, 가, 같은 기준으로 다 외식이니까 같은 기준으로 넣어서 그걸 다 평가를 했는데 딱 이 일이 터지고 나니까 어떻게 되냐면 영국은 완전 스탑이야. 몇 달 동안 가게 문을 못 열었어요. 그 직원이 삼천 명인데. 근데 미국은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슈퍼마켓은 다 열어줬잖아요. 식품은 일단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식당 다 닫아버렸어요. 그럼 우리 가게는 식품점 안에 들어있는 식당이니까 얼마나 장사가 잘 됐겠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미국에서 벌어서 영국에다가 돈을 물어주는 상황까지 발생하고 두 회사가 같은 외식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피이알로 이런 상태에서는 움직이는 거란 거를 나도 최근에 아는 거죠. 대신 변동성이 큰 게 전부 다 기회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변동성에 지면 지는 거예요, 그냥. 사장 당신은 하나 빼고는 내가, 내가 외부에서 일어난 일 하나 빼고는 다 당신 책임이라고 가르쳐요. 그 하나가 전쟁이에요. 전쟁은 내 책임이 아니야. 나도 모르게 벌어지는 일이고 그거는 국자 간에 일어나니까 내가 어떻게 가, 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뭐 할 수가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불경기, 뭐 정치 변혁, 이런 뭐 사고, 뭐, 뭐 유행병 이런 거는 왜 이게 내 책임이냐고? 당신 책임이에요. 그걸 내 책임으로 받아들일 때 해결할 방법이 나와요. 나 이거 뭐 코로나니까 다들 뭐 매출 떨어지는데 나도 뭐 이렇게 떨어진 게 당연해 라고 하는 거는 그냥, 그냥 나는 망하겠다는 소리 똑같아. 그 사이에 어떤 사람들은 돈을 벌고 있잖아요. 외식기업도 순식간에 변신한 사람들이 있어요. 다 식당 하다가 갑자기 그렇게 되니까 도시락 회사로 싹 바꿔갖고 옛날보다 더 커진 사람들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내 책임이지. 저 사람은 그 사이에 돈 버는데 나는 망하고 있었네. 지금 현재 한국 상황에서 내가 사업을 다시 한다 그러면 뭘 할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뭘 하긴 할 거예요, 나도. 왜냐하면 미국에서도 내가 보면 망했고 다시 망한 걸 인수해서 주로 했거든요. 제가 잘하는 거는 새로, 막 새로운 걸 막, 막 내, 여러분들이 내가 막 되게 창의력 있고 막 이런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아요. 나는 사업에서는 다른 사람이 잘못하는 것을 개선하는 것에 더 능숙해요. 나 같으면, 나 같으면 누군가 망한 회사를 들여다보거나 망해가는 회사에, 망해가는 뭐 가게 이런 거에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거를 억지로라도 사거나 인수하는 방식으로 아마 사업했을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자, 잘하는 부분이니까. 근데 실제로 그런 거 되게 많거든요. 우리가 망하면 저거 망해서 사업하면 안 돼 그러지만 그 망한 이유는 백 가지도 넘거든. 그 경영자의 이유일 수도 있고 뭐 무슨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 중에 내가 이걸 개선하거나 바꿀 게 있다 그러면 나, 나는 그렇게 해서 사업을 대부분 찾았기 때문에 지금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육아 문제는 아이가 최소한 어, 유치원 이하라면 혹은 초등학교 저학년이라면 사업을 하지 않는 게 맞다고 봐요. 그게, 그게 그 가족의 기, 저, 기초를 이루는 데는 더 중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애가 초등학교 초, 초학년이라면 유치원 하고 난 다음에 해도 전혀 안 늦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누가 봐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내가 이 애를, 어, 애를 지금 놔두고 사업을 할 정도까지 사업이 가치 있냐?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그거는 이제 여자들이 양육에 있어서는 책임을 지는 형태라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현명한 여자들은 남편을 사업을 시켜갖고 뒤에서 돈을 뜯지. 근데 남편 사업시키는 거 되게 간단해요. 여러 번 실패해도 그 실패를 감내할 만한 용기를 갖고 있으면 성공해요. 내가 일 년에 삼십 퍼센트 성장시키겠다는, 올해는 삼십 퍼센트 성장시키는 목표를 가진 사람이 있고 올해는 삼천 퍼센트의 목표를 이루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두 일은, 아니, 이 사람은 삼십 퍼센트, 이 사람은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배. 하나는 퍼센테이지고 하나는 배예요. 그럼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근데 두 방식이 이렇게 있으면 이 두 방식을 이룰 때 우리가 보편적으로는 이 삼십 배가 훨씬 어려운 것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걸 설명하고 싶어요. 무슨 이야기냐면 삼십 배를 하는 거는 진짜 개고생하고 열심히 하면 삼십 배 이루어질 수 있어요. 이거 어려운 일 아닌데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해요. 이건 몸으로 하는 일이에요. 근데 내가 삼십 배를, 삼십 퍼센트가 아닌 삼십 배를 이루려고 마음먹으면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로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방식 자체가 바뀌어야 되니까 생각이 완전히 다른 쪽으로 옮겨진다고요. 내가 이걸 가게로 얘기해 볼게요. 어느 날 어떤 사람이 매장을 하나 해서 삼십 퍼센트의 매출을 이익에 오르겠다고 생각하면 그 가게를 더 깨끗이 하고 메뉴를 개발하고 직원들을 독려시키고 손님들을 더 잘 맞이해서 막 맛집이 돼갖고 삼십 퍼센트가 올라갈 수 있다고요. 근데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올라가겠지. 근데 삼십 배를 하겠다는 사람들은 아무리 해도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할까요? 그 사람은 식당을 가지고 기업을 하겠지. 그러니까 매장을 더 여는 방식으로 이걸 계산, 계산할 거라고요. 목표가 거기 있으니까. 그럼 이런 사람은 프랜차이즈로 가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은 개인 맛집이 돼버리는 거고. 내가 재산이나 능력이나 혹은 지금 재정 상태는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방향이 다른 데로 가버려요. 그럼 이렇게 하는 게 더 어려울까? 현실에서는 이렇게 하는 거나 이렇게 하는 거나 사실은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전향적인 생각을 하려면 전향적인 목표가 전향적인 생각을 이루는 경우도 있다는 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관점이 없으니까 고생만 하다가 그 결과가 생각보다 안 나타나는 사람이 있다고요. 우리 부-, 여-, 되게 이런 사람이 누구냐면 되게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들. 평생 열심히 하면 다 되는 줄 알고 굉장히 몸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못 가. 근데 이게 열심으로 안 된다는 사람들, 즉 삼십 배를 하려는 사람들은 이게 열심으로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구조를 만들어냈는데 욕심을 가지고 그 방향으로 가버린다. 그리고 그, 그 노력의 가치는 오히려 이게 어떤 데 더 쉬워. 더 쉽고 간단하고, 어, 영양제도 더 생기고. 그러니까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